안녕하세요, 씨투엠유입니다. 예, 요전에 이제 접는, 예, 동영상을 저희가 보여드렸는데, 그 이제 펼쳐지는 거, 예, 요거도 한번 문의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외에도 뭐 궁금하신 거, 뭐 동영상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예, 댓글이나 저희 고객센터로 전화해가지고 언제든지, 예, 문의 주셔도 됩니다. 일단 전에 한번 저희 접는 거, 예, 일단 접는 거는 저희가 조금 이따 제가 상세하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예, 조금 이따 제가 한 번 더 가르쳐 드리고요. 예, 펼치는 거 이렇게 이제 접었을 경우에는 요 밑에 보시면, 그러니까 뒤에서 봤을 때 왼쪽이죠. 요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 예, 고리만 풀어주시면 요런 식으로 원터치식으로 펼쳐집니다. 예. 그리고 동일하게 앞에 거 먼저 끼워주시고 다음에 뒤에 거 꽂아주시고, 요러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예. 그리고 저희 댓글 보니까 접는 게 너무 복잡해요. 예, 그렇게 말씀 주시는 분 계시는데, 요거는 저희가 저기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예, 좀 천천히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보이실 수도 있고요. 제가 한번 어떤 식으로 접어지는지 한번 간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잘 보세요. 예, 풀어주시고 풀어주시고, 요게 전부 다고요. 만약 이제 등받이 시트가 없는 경우에는 정말 일 초 폴딩이에요. 예. 그냥 눌러주시고 버튼 누르시고 끝입니다. 펼치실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고리만 풀어주시면 원터치식으로 쉽게 펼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